미스터 트롯 쓰리에서 유소년부 최연소 참가자인 여덟 살 유지우 군은 등장과 동시에 큰 화제를 모으며 사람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으로 부촌초등학교 일 학년 사 반에 재학 중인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노래 실력과 감정 표현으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작은 체구의 순수한 얼굴을 가진 유지우 군은 무대 위에서 낭랑하고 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모두를 감동시켰습니다. 특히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라는 가사를 부르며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날 유지우 군의 무대를 본 심사위원 이찬원은 처음에는 눈을 감고 감상하다가 결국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는 유지우 군의 노래에서 자신이 잃어버렸던 음악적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다고 밝히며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관객과 시청자들도 비슷한 반응을 보이며 그의 무대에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단순히 귀여운 어린이의 무대가 아니라 진정성과 순수함이 담긴 무대라는 평가를 받으며 유지우 군은 단숨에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송 이후 유지우 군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는 백오십팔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다른 참가자들을 제치고 압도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댓글 기능이 차단된 상황에서도 이런 성과를 거둔 점은 그의 무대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를 보여줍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가 단순히 나이에 대한 감탄을 넘어 진심이 담긴 감동을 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유지우 군의 성과는 단순히 이번 방송에서만 드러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며 놀라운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당시에도 그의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렬한 목소리는 관객들을 놀라게 했고 노래 실력으로 주목받는 어린 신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당시의 무대를 본 할머니, 할아버지 관객들조차 어쩜 저렇게 노래를 잘할까? 라며 감탄했을 정도였습니다. 유지우 군의 성공 뒤에는 그의 어머니의 헌신적인 지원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의 재능을 일찍이 발견하고 여러 경연대회에 참가하도록 격려하며 무대 경험을 쌓게 했습니다. 또한 그의 고모가 트로트를 좋아해 자연스럽게 트로트 음악을 접하게 된 것도 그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유지우 군은 단순히 귀여운 어린이가 아니라 실력을 겸비한 참가자로 성장했습니다. 사람들은 유지우 군의 순수함과 재능에 감탄하면서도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비슷한 사례를 떠올리며 걱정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미스트롯에서 빈예서 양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불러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결국 탈락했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빈예서 양의 모정 영상은 여전히 삼백팔십칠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경연 완주에 실패한 아쉬움은 남아있습니다.
이런 전례로 인해 유지우 군의 팬들 역시 그의 여정을 우려했지만 그의 무대가 단순한 귀여움이나 연출을 넘어서는 진정성을 담았다는 점에서 차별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유지우 군이 감동적인 사연이나 특별한 배경 없이 오직 실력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방송 첫 회 만에 천백오십팔만 조회수를 넘기며 일 차 방송 참가자들 중 가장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어린 나이 때문에 주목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와 노래가 그 자체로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를 비교하자면 백승민 군은 개인사로 주목받아 십팔만 조회수를 기록했지만 유지우 군은 몇 배가 넘는 조회수로 진정성 있는 무대를 증명했습니다. 유지우 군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어른 가수들과의 경쟁 속에서도 놀라운 실력과 스타성을 발휘하며 단순한 실력 이상의 특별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 참가자가 톱칠에 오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과거 티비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사례를 보면 어린 참가자들은 초반에 많은 관심을 받더라도 대체로 최종 라운드까지 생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유지우 군은 이러한 전례를 깨뜨릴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히 귀여움이나 신선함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과 높은 완성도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빈예서양 사례도 이를 뒷받침하는 요소입니다. 당시 빈예서양은 많은 사랑을 받았으나 중간에 탈락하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잠재력이 큰 스타를 놓쳤다는 점에서 프로그램의 이미지가 손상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같은 경험을 바탕으로 티비조선은 유지우 군처럼 이미 초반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긴 참가자를 탈락시키는 위험을 피할 가능성이 큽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 선생님이 유지우 군의 무대에 감동하여 그에게 직접 노래를 지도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는 것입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방송 이후 유지우 군의 부모님에게 연락을 취하며 그의 목소리에 담긴 특별한 울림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순수함과 감성을 잃지 않도록 돕고 싶다는 의사를 전하며 그를 개인적으로 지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이 이렇게 어린 신동에게 관심을 보인 것은 이례적인 일로 이는 단순히 유지우 군의 뛰어난 재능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항상 음악의 본질을 진정성과 감동에 두고 음악을 단순히 기술적인 영역이 아닌 마음을 전달하는 도구로 보아왔습니다. 그녀는 유지우 군의 무대를 보고 단순히 잘 부르는 어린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울림을 주는 특별한 재능을 지닌 인재로 평가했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유지우 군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고 밝히며 어린 나이에 깊은 감정을 어떻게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지 믿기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순수한 목소리와 감정이 바로 음악의 본질이라고 강조하며 그 재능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유지우 군과 그의 부모님과 상의하여 단순히 기술적인 노래 교육을 넘어 음악에 대한 철학, 마음가짐, 그리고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법까지 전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상업적인 환경 속에서도 유지우 군의 순수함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는 데 중점을 둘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그녀의 노력은 유지우 군의 성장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시청자들은 이미자 선생님의 결정에 박수를 보내며 두 사람의 만남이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미자 선생님이 단순히 전설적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는 진정한 예술가라며 그녀가 유지우 군 같은 어린 신동을 지도한다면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스타를 탄생시키는 것을 넘어 한국 음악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사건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유지우 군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백오십팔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어른 참가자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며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과 유지우 군의 재능이 만나 어떤 새로운 음악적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지우 군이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그리고 이미자 선생님의 지도가 그의 음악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들의 만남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를 기대하며 그들의 아름다운 여정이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이 어린 소년의 성장 이야기는 앞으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연을 통해 어떤 결과를 맞이하든 유지우 군은 이미 자신의 목소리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순수한 노래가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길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